맛있어져라.
<laughs> 나름 판매는 그럴싸한데요. 야, 괜찮아, 좋았어. 제일 맛있는 부분. 야. 야, 안 돼, 들어가지 마. 안 돼.
저는 캠핑장을 가기 거의 직전에 예약을 하고 캠핑을 가는데 오늘은 공휴일인 걸 생각을 못했어요. 그래서 뒤늦게 갈 곳을 찾아보니까 다 예약이 차가지고 어디 가지 어디 가지 하다가 오늘은 강원도 홍천에 왔습니다. 여기는 사이트가 좀 개별로 독립적으로 되어 있어서 캠핑하면서 촬영도 할 수 있겠다 싶어서 여기로 왔어요. 그래서 빗소리 들으면서 파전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오, 갑자기 텐트가 엄청나게 흔들려서 밖에 나가서 좀 더 단단히 고정을 시켜줘야겠어요. 자는 동안 날아가면 안 되니까 가이라인 팩다운에서 좀 더 단단하게 고정해줄게요.
제가 자주 먹던 호떡인데 오늘은 기름을 가득 넣고 거의 튀기듯이 구웠는데 이때까지 먹어보지 못했던 맛이 나요.
일어났는데 아직까지 밖에는 촉촉하게 비가 내리고 있어요. 그래서 결로랑 습기가 많아서 문 열어서 텐트 환기시켜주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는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 다들 엄청 조용하셔서 저도 조용하게 아침 시간 즐기고 철수하려고요.
아, 쏟았어. 하얀 옷에 커피 자국. 옷도 옷인데 커피를 많이 쏟아서 좀 아까워요. 그래도 남기는 남았어.
철수하는데 비가 또 내리기 <laughs> 시작해서 저는 얼른 마무리하고 집으로 돌아갈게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